그럼 강도가 그만큼 뛰어나다는 건데.
PMMA하고 ABS까지 합쳐서 이제 강도가 좀 세게 나왔던 거죠.
네. SUV 위에 장착하는 루프탑 텐트입니다. 세계 최대 사이즈의 돔 어넥스 텐트. 지금 마지막 찬스로 두 개를 한 번에 구매하면 가격이
지금 360만 원.
이렇게 해서 비가 안 새는지
여러 번 반복해서 어느 정도는 다 지금 저희가 다 잡았고.
폴딩 트레일러 느낌 나면서 카라반의 느낌까지 해서 중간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 이 제품 SUV 위에 장착하는 루프탑 텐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위에 하드 케이스로 파미르, 신화 플러스에서 판매하는 파미르 제품이죠. 요 루프탑 텐트가 국내에서는 지금 최저가입니다. 최저가고 가장 넓은 사이즈로 나오고 있는 제품이고, 왼쪽으로 보시는 요게 세계 최대 사이즈의 돔 어넥스 텐트 신화플러스에 왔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캠핑 제국에 이게 한 4개월 전에 나갔나요? 한 3, 4개월 전에 신제품 나왔을 때 소개하고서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죠.
네네. 3, 4개월 전에. 예. 아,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지금 생산이 좀 딸리는 상황입니다.
네. 그때 반응이 뜨거웠던 이유가 뭐였을까요?
첫 번째는 가격이 국산치고 되게 현실적인 가격이다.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돔 어넥스가 완전 초대형 사이즈거든요.
네, 이거.
아, 그렇죠.
이게 세계 최대가 맞습니까, 근데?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4m 90에 2m 90이거든요. 폭이.
네.
길이가 4m 90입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닝을 다 치면 또 더 늘어납니다.
아, 이게 4m 90이에요? 네. 지금 4m 90이라는 게 지금 저기 루프탑까지 포함한 건가요?
아, 빼고, 네, 어넥스 길이만.
빼고 어넥스 길이만 4m 90.
예.
저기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렴하다는 거, 초대형 돔 어넥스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면 텐트로 텐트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루프탑의 사이즈가 4인용이라 안에 올라가시면 보시는 거하고 다르게 엄청 넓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또 이게 실제로 제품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나가서 그 후기들 올라오시는 거 보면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가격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대표님.
뭐 가격도 중요하지만 저희는 퀄리티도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무엇보다 가격이잖아요. 가격도 최저가인데 퀄리티도 상당히 높다.
예. 예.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네.
먼저 이 루프탑 텐트인데 가격이 얼마였죠, 이게?
이게 295만 원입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295만 원. 295만 원에 판매가 되는 루프탑 텐트.
예. 네네. 예.
그러니까 SUV, 뭐 소렌토, 뭐 카니발, 뭐 차량 있으면 다 roof rack 있으면 다 달 수 있고, roof rack이 없는 차량도 가능합니까?
카니발, 뭐 다 되는 겁니다. SUV는 다 되는 거예요. 예, 다 픽업도 가능하고. Roof rack이 없는 것들, 그런 차들은 roof rack 없는데 그 장착하는 그런 rack이 있어요.
네. 네.
장치들이. 뭐 애니커스텀에서 만드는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추가로 장착하면 비용이 조금 추가되긴 하는데 가능합니다.
네. 자, 요게 지금 이제 하드 케이스로 지금 만든 거잖아요.
예. 네네.
이게 저번 영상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네, 도끼로 대표님이 막 그때 때리는 영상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그 강도가 그만큼 뛰어나다는 건데 소재 좀 말씀해 주시죠, 다시 한번. 네.
PMMA하고 그 다음에 ASA하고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거고 ABS까지 합쳐서 이제 이렇게 돼 있었던 제품인데, 그러니까 이제 강도가 좀 세게 나왔던 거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지금 런칭하고 몇 회 정도 나왔습니까? 몇 개수로?
지금 판매는 200대 이상 됐습니다.
네. 200개 이상?
예, 아직 출고는 지금 다 못 나갔고요. 지금 밀려 있는 상황이에요.
200개 이상. 자, 이 루프탑 텐트에 이제 맞춰서 나가는 게 어넥스 돔 텐트.
예.
요거죠, 요거 아까 봤던 그건데.
돔 어넥스인데 이게 최대 사이즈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높이가 최대 높이 2m 50이고 최저 높이도 1m 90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 예, 그게 소비자들한테 굉장히 유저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쪽에 지금 타프가 앞쪽으로, 옆쪽으로 펼쳐져 있고요.
예. 예, 예.
이쪽도 가능합니다.
네네네.
이쪽도 타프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들어가서 보시면 핵심은 이렇게 루프탑 텐트와 파미르 텐트와 연결돼서 딱 맞게끔 제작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일체형이라는 거죠. 예, 예.
일체형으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빠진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네네.
거기에 가격. 근데 가격이 지금 대표님 이제 좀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예, 원래 그 295만 원이라는 건 정가는 아니고요.
네. 네.
저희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320만 원 정도로 가격이 책정돼 있는데 그 출시 기념으로 해서 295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조만간 이제 저희가 판매를 정상 가격으로 정상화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뭐.
이 영상이 나가는 게 마지막 기회겠네요.
이 영상이 그래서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까지는 저희가 이 금액에 드리고, 예, 예.
295만 원.
그 다음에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320만 원으로 정상화 시킬 예정입니다.
295만 원이면 요거 지금 루프탑 텐트만 말씀하시는 겁니다.
본체만, 예, 텐트까지만, 네, 예, 예.
본체만. 자, 그러면 여기 어넥스 텐트는 얼마입니까, 가격이?
어넥스. 이 돔어넥스는 원래 85만 원, 75만 원, 예, 75만 원인데 지금 65만 원에 팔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것도 마찬가지로 75만 원으로 정상화될 예정입니다.
아, 지금 65만 원. 마지막 기회인 거네요.
예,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지금 마지막 찬스로 두 개를 한 번에 구매하면 가격이
지금 360만 원. 예, 예.
360만 원에. 네. 만약에 이제 시기가 지나고 대략 언제쯤 가격이 올리실 거예요?
요게 나가서 영상이 그 유저분들이 보시고 그렇게 되면 한 달 정도는 그래도 저희가 유지해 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한 달 정도 지난 어느 날 뭐 이렇게 미리 고지를 하고 이렇게 저희가 대리점망이 이 영상 나오고 나서 전국적으로 다 구축이 됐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쪽을 통해서도 다 공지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행사 종료 마지막 기회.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제품 조금 변동된 사항이 있는지 좀 더 보도록 할게요.
네, 업그레이드 된 거. 네, 네.
자, 먼저 사실 이 텐트는 더 이상 뭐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 될 게 없지 않나요? 대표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없습니다. 네, 없고 사다리가 이제 다리가 아프시다는 그런 요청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네.
그래서 처음 거는 이런 사이즈로, 이런 사이즈도 이렇게 얇게 돼 있고 아마 40mm 정도 될 겁니다.
네. 네.
그게 이렇게 넓어져서 55mm, 예, 55cm, 이제 5.5cm 이렇게 사이즈가 확장을 해서 발이 아픈 걸 조금 방지하고, 그 다음에 좁으면 아무래도 안전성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래서 요걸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아,
요거는.
강제 지압이 되는 거죠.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고통스럽게 올라가지 않게끔 넓혔다.
그리고 이제 좀 조심스러운데 저희가 새로 지금 3차로 만들고 있는 사다리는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좀 더 했습니다.
네. 네.
이제 그거는 저희가 특허를 내고 나서
네.
저희가 공개해드릴 예정인데, 이렇게 쓱 보시면 요거 좀 이렇게 두드려 놨지 않습니까? 잘라놓고 두드려 놓고 요런 것들이 이제 예, 연구한 이 흔적인데, 요거 가지고 저희가 3차적으로도 또 지금 2차는 이렇게 나가고 3차적으로는 지압 효과까지 다 없애는 그런 제품을 지금 개발했습니다.
아, 연구하셨네요, 좀. 네. 아, 네. 네네.
예.
요거 사다리도 지금 이게 탈부착형이 아니라 그대로 이제 접어서 위로 올리는 방식인 거죠?
일체형입니다. 네, 일체형입니다.
한번 좀 보여주시죠. 이게 네, 일체형으로 해서.
이게 좀 보여주기가 좀 애매한데, 이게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쫙.
네. 네.
그래서 위로 쭉 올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고정이 되는 거네요.
예.
딱 한 번에.
이게 그러니까 원터치로 가능하다는 거고요.
네.
예. 이게 좀 편하죠.
자, 그리고 밖에 나가보시면 사실 이제 하드 케이스.
예. 그 다음에 예.
요게 지금 원래 흰색이잖아요.
그렇죠.
요거 정확한 명칭은 뭐라 그러나요?
예.
덮개라 그러는 거 명칭 있을 것 같은데?
하드 케이스죠.
하드 케이스.
예. 원래 뚜껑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뚜껑. 근데 이제 하드 케이스, 뚜껑.
뚜껑. 네.
뭐 이제 지붕이죠, 지붕.
뭐, 도끼로 내려쳐도 끄떡없는. 이게 지금 변동이 좀 있다고요.
<laughs> 예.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지금 흰색인데 그 블랙에 대한 요청이 많이 있으셔서 어두운 계통의 차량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흰색 올려놓으니까 좀 생뚱맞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블랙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블랙 버전 나오는 거고요.
예. 블랙 버전이 나오고, 근데 그뿐만이 아니고 또 블랙으로 가니까 뭐 스크래치라든지, 예, 그 다음에 좀 강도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그 요청들이 좀 더 있으셔서 그래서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건 물론 유상으로 옵션이지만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가요?
네네네.
야, 요걸 뭐라 그러죠?
이게, 예.
이게 지금 명칭이 있던데.
요게 이제 부르는 말이 많은데요.
네.
요거는 그 랩터라고 하는 도장입니다. 랩터 도장.
랩터 도장.
예, 그래서 이렇게 모래나 이런 것처럼 이게 샌드 도장이라는 것도 있고, 그거보다 조금 더 와일드한 거는 이제 랩터 도장이라고 합니다.
까끌까끌하게. 아,
예.
이게 약간 오프로드 느낌도 나면서 더 튼튼해 보이고, 네, 튼튼해 보이는.
예, 오프로드 느낌도 나고 이쁘고 튼튼하고 스크래치 같은 거에서 검정색은 이제 스크래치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랩터 도장을 해놓으면 이제 스크래치로부터 굉장히 강하죠.
요건 강도도 동일한 거죠.
그렇죠. 강도 동일하고 더 튼튼하죠, 얘는.
기존에 뭐 더 튼튼해 보이긴 하네요, 이게. 네, 좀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예.
요건 옵션가가 좀 붙습니까, 그럼?
옵션가가 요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랙은 옵션 가격이 없고요.
얼마 정도 붙나요? 네.
기본 뭐 화이트나 블랙이나 가격이 똑같고요.
동일한데? 네.
그 다음에 블랙에다가 랩터 도장을 원하시면 25만 원이 추가됩니다.
네. 아, 25만 원 추가.
예.
근데 만약 차량이 블랙이고 하시면 화이트라도 이게 되게 어울릴 것 같은데요.
네.
차량이 <laughs> 흰색이라도 요거 올리면 그렇게 이질감 없을 것 같아요.
예. 어울리죠. 예.
좀 더 고급스럽다.
많이들 선택하는 옵션이라고 합니다, 이게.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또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 행사가 끝나는 거라든지, 블랙 칼라가 나온 거, 그 다음에 랩터 도장이 나온 거, 그 다음에 사다리가 좀 좁았는데 그 부분을 좀 넓게 저희가 업그레이드 했다라는 거, 그 다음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요번에 저희가 또 캠핑제국 이렇게 초청해서 그런 영상을 좀 알리려고.
네. 네. 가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루프탑 텐트. 적용 차종은 뭐, roof rack만 있으면 다 가능하고요. roof rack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예, 예.
SUV들. 네, 그래서 요 루프탑 텐트만 했을 때, 본체만 했을 때 가격이 295만 원인데 이제 추후에 가격 인상 할 수 있다.
예, 예. 본체 295만 원. 예, 예. 예, 예.
이게 나왔고, 설치는 어떻게 합니까, 이거?
설치는 보통 설치점이 따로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설치를 하기 위해선 가로바를 구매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로바 별도로 구매하셔야 되고, 저희가 그거까지는 다 한 번에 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비용이 나오는 거는 좀 추가될 수 있는 부분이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장착점 또는 대리점에서 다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근처에 그 구매하시는 대리점에서 장착하면 다 장착이 가능하고요.
네. 네.
본사 쪽에서 구매하신 경우는 본사로 오셔서 장착하시면 되고 다 가능합니다.
반대로 이제 요런 이제 어넥스 텐트, 돔 텐트, 요거는 뭐 장착이 없는 거잖아요.
네네.
그냥 구매해서 설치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냥 예.
네, 이거는 대리점에서 판매하는 거고.
예.
자, 그럼 대리점 안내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다 본사로 올 수는 없으니까.
대리점이 지금 계속 확장되고 있는데, 뭐 판매하시는 분들 반응이 사실은 유저분들 못지않게 뜨겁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한 15개 정도에서 16개 정도 지금 취급하는 걸로 확정이 돼가지고 지금 판매하시고 계시고, 거기 가시면 구매 가능하시고 전국에 다 있습니다.
본사도 전화번호 있습니다.
네.
여기도 연락하시면 파주 이쪽이나 경기권에 계신 분들은 본사라도 되죠.
본사로 오셔도 되고 저희 기존의 트레일러 대리점이나 또 근처에 대리점들이 구축이 돼 있으니까 거기로 가셔도 됩니다.
네.
굳이 뭐 본사를 안 오셔도 됩니다.
하단 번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 텐트를 이제 좀 차량에 설치하는 것도 궁금한데, 보통 이제 SUV 보면은 roof rack이 있잖아요. roof rack이 있는 경우인데, 자, roof rack이 있는 경우 설치를 어떻게 합니까?
네네.
여기 보시면 지금 구조대에 올려놓은 상태인데, 여기 차량이라 생각을 한다면, 자, 보여주시죠.
네네네. 예. 예, 예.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차에 붙어 있는 roof rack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 roof rack이 양쪽에 이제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rack하고 rack을 연결해주는 가로바라는 게 요게 가로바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rack하고 가로바를 별도로 차에다가 장착한 다음에 이 루프탑 본체는 이렇게 여기에 지금 볼트가 연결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볼트 두 개씩 두 개씩 해서 이렇게 가로바에다가 연결하는 구조입니다.
가로바 위에 이제 크로스로 이렇게 지금 결착이 되는 거네요.
네 개 다 연결하는 게 아니고 네 개 가로바를 연결해서 가로바에다 고정하는 구조입니다.
네. 아, 이렇게 결착이 되면 이 강도는 문제 없죠.
아, 그럼요.
네, 한번 결착을 하면 또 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럼요. 예, 볼트 풀으면 뺄 수도 있는 겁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거고요. 네.
예.
자, 전국 파트너, 또 파미르 지금, 네, 신화플러스 국산 루프탑 최저가.
네.
네, 전국 파트너 모집하고 있고, 네, 전화번호가 요 번호입니까? 네, 031-905-5589랑 019-5416-7902.
네네네.
이로 전화하시면 이제,
예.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저희가 파트너가 다 찾기 때문에 사실 남아있는 데가 많이는 없습니다.
네. 아, 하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계속 전국 장착도 해야 되니까 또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는 겁니다.
예. 네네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 제품 텐트 소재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텐트가 저희가 기본적으로 루프탑이 결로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그런 형태거든요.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왜냐하면 이 어넥스를 보시면 똑같이 이 일반 텐트하고 다르게 그라운드 시트가 없잖아요. 그라운드 시트가 없기 때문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 습기를 사실은 다 위쪽으로 받아야 되거든요.
네, 바닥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그게 텐트로 올라간단 말이죠. 그래서 저기가 일반적으로 다 그 면 텐트를 안 쓰고 폴리를 쓴단 말이죠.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로에 더 취약하죠. 그래서 저희 거는 면온방 텐트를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조금 고급스럽거나 조금 그래도 고가라고 하는 그런 제품들은 요즘에 다 면온방으로 바뀌고 있는 그런 추세.
네. 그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
예.
그러니까 대표님 품질에 대해서는 뭐 자부심 있으신 거죠?
네, 품질에 대해서는 저희가 텐트 만드는 거는 저희 그래도 10여 년간 폴딩 트레일러에서 그 했던 이 루프탑 텐트보다 더 어렵고 더 큰 그런 텐트를 오랫동안 저희가 만들고 개발하고 관리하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저희가 자부심도 있고 자신도 있고 또 인정도 받고 있습니다.
네. 폴딩 트레일러에 뭐 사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이시면 여기 잘 붙여놨습니다. 295만 원에 VAT 포함인데, 네, 순수 국내 기술로 제작된 국산 브랜드. 네, 4인용. 네. ABS, AS, 요게 아까 말한 하드 쉘 그 지붕 덮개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네네네.
네, 면온방 텐트에, 네, 개방형 때와, 아, 접었을 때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는군요.
네네.
2190이랑 1410, 그리고 두께가 315, 높이죠. 네.
네네네.
펴졌을 때는 이렇게 늘어나는, 네, 옵션에 돔타입 일체형 어넥스까지. 그래서 브랜드가 파밀입니다. 파미르.
파미르. 예.
네, 파미르. 이렇게 살펴봤고요. 자, 신화플러스의 또 이제 요즘 또 핫한 티반 한번 가보시죠.
티반입니다.
그거 좀 또 변화가 있다고 하는데. 자, 보시면 공장에 지금, 공장에 근데 뭐 한창 잘 팍 돌아가네요, 지금. <laughs> 시끌시끌하고.
자, 우선 요건데 여기 T반이잖아요.
네네네.
자, 옆으로 지금 이제 two folding이에요. 이쪽에 한 폴딩이 펼쳐지고 여기 한 폴딩이 펼쳐지는데 위에 덮개가 지금 또 팝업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네네네네.
근데 이걸 이동 중에는 내리고 폴딩을 닫게 되면 카라반의 형태를 띠는 거죠.
그렇죠.
하드 케이스의 카라반이 되는 거고, 와서 펼치면 이렇게 폴딩 트레일러 느낌 나면서 카라반의 느낌까지 해서 중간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세미 캐러반 내지는 폴딩 캐러반 뭐 이렇게 부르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걸 보여주시겠습니까, 여기서?
지금 텐트보단 편안하다 그래서 이걸 사시는 건데 진짜 그게 효과가 있는지 그래서 우중 테스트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네. 아, 네. 누수 테스트. 이렇게 펼쳐진 상태로 테스트할 겁니까?
아, 이거 펼쳐놓은 거는 테스트를 해도 되는데 이게 전시하는 거라.
폴딩? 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운행하는 거는 아무래도 저 형태로 운행이 되니까 요 상태로 지금 물을 뿌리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예.
네. 아, 요거. 네네. 아, 요 상태로. 네. 심지어 열려 있어요, 지금.
<laughs> 아무 상관없습니다.
폴딩이. 이렇게 해서 비가 안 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요렇게는 이제 캠핑 할 때도 요 텐트 사이로 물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것도 같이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이게 사실은 이렇게 세워놓고도 테스트하고 저희가 비 오는 날 이걸 끌고 나가서 이제 실제로 운행도 해봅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물이 조금 비치거나 이런 게 있으면 원인 찾아가지고 또 하고, 그래서 여러 번 반복해서 어느 정도는 다 좀 저희가 다 잡았고.
네. 이미 개발 기간이 엄청 오래됐잖아요.
그럼요. 작년부터 개발했으니까.
그렇죠. 이게.
예.
그래서 이미 테스트는 다 끝났다.
예.
한번 영상을 보는데, 이 정도 테스트 끝났을 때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네네네. 한번 보죠.
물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하드 쪽, 그 하드 케이스 쪽으로는 사실 물 들어올 일이 별로 없고요.
네. 측면 부분들.
이렇게 보면, 예, 측면에 텐트하고 연결된 그런 부분들이, 예,
제가 지금 자세히 볼게요. 이런 부분들. 네. 아, 방수는 뭐, 잘 되네요.
네.
완벽하게.
뭐, 이 정도 가지고 충분히 알 수는 없지만, 예, 저희가 이렇게 해서 테스트도 하고 또 실제 운행도 해보고 하고 있다는 거를 뭐 보여드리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물 들어온 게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방수까지도 테스트를 해서 들고 있습니다. 자, 나가보시죠. 네, 이렇게 꼼꼼하게 누수 테스트까지 진행을 해서 판매되는, 네, T반 가격 좀 알려주시죠.
네, 이게 루프탑, 아니, 티바는 1,490만 원.
네. 1,490만 원. 부가세 포함한 가격이죠.
부가세 포함한 가격.
1,490만 원에 최대 몇 명까지 할 수 있습니까?
잘 수 있는 인원은 뭐 8명, 뭐 9명까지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점이에요.
네. 8명, 9명까지도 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사실은 이 타프거든요.
네. 네.
타프를 좀 자세히 찍어주시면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뭐 세계 최대란 말, 세계 최초라는 말 자꾸 쓰니까 조금 거부감이 있고 그렇기는 한데, 이게 전체 모양을 보시면 이 트레일러에 하드한 캐러반에 타프를, 텐트 형식의 타프를 연결했다고 하는 그것이 이게 저희가 계속 자랑했었던 그 자부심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는 한데 실제 어떻게 연결하는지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거예요, 유저분들이.
네.
그래서 좀 참고 영상을 요번에 찍으시라고 저희가 설치를 해놔봤습니다. 이 지붕, 박공이라 그러죠? 이제 경사 지붕 모양, 양쪽으로 이렇게 경사지는 모양으로 그 캐러반에다 연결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런 부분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된 부분이거든요.
네, 여기까지는 뚜껑이 지금 경사가 이렇게 져 있기 때문에 그 경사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저희가 고정을 할 수 있게 만들고, 그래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폴대만 이렇게 되면, 폴대만 하나만 있으면 이게 타프는 완전히 설치가 가능한.
네. 네.
그리고 요 사이에는 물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뭐 이거는 나중에 뒷판을 또 붙일 수 있게 돼 있어요.
아.
뒷판을 붙이면 여기가 다 막힙니다. 또. 다 막히니까 타프만 그냥 치시고 여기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다 스크린까지 다 한 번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모양이 유저분들이 과연 어떻게 여기다 연결했을까? 이게 어떻게 연결할까, 이게.
지금 보시면 저 맨 위에 지금 고리 하나 있어요.
네네네.
저 고리 끝에 맨 꼭대기점.
네네네. 맞습니다. 가운데 센터에.
네, 고리는 연결해야 되는 거죠.
저게 센터입니다. 예.
거기 연결해주고 나머지는 당겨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여기 아까 덮개가 좀 있어서 요게 역할을 하면서 연결돼서 지금 폴대를 세워서 연결하는 방식으로 4m, 3m 50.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4m에 3m 50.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벽까지 다 완전히 막히는 그런 구조. 그래서 한겨울이라든지 한여름에 모기라든지 이런 부분으로서 이제 난방도 되고 차폐도 확실히 되고.
1,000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최대 인원이 평소 한 7, 8명 잘 수 있고 1,000만 원대의 금액으로 카라반처럼 이용할 수도 있고, 네, 그렇게 쓸 수 있는 티반.
예, 예.
이렇게 해서 신화플러스의 타미르 루프탑 텐트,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던 제품.
예.
네, 이렇게 해서 뭐 자세한 정보를 한 번 더 알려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저희가 사실은 이 루프탑 텐트를 굉장히 오랫동안 생각하고 기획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하게도 판매도 잘 되고 있어서 앞으로 뭐 초심 잃지 않고 잘 만들고, 그 다음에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수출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출까지 저희가 잘 성공시켜서 뭐 국가적으로 얼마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달러도 좀 벌어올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신화플러스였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